3240개!
800이요.
108배 하라고? 아씨. 팔 왜 이렇게 떠냐고? 여러분들 마지막 한 입 할게요. 많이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나 진짜 몸이 아픈 것 같지? 체크. 아주 좋아. 일로와. 미친 새끼야. 아위, 오늘도 남캠 느낌으로 좀 왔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도 남캠 느낌 나나? 오늘도 남캠 느낌 나나? 어때? 얼굴 왜 이렇게 퉁퉁 부었냐고요? 안 울었습니다. 예. 어제 50만 그 술먹방 파티 보셨나요, 여러분들? 어제 기분 개 좋아가지고, 와, 근데 일어났는데, 내가 어제 맥주를 얼마나 먹었지? 와, 숙취가 좀 있대. <laughs> 나 숙취 전혀 없을 줄 알았거든. 숙취가 좀 크더라고요, 여러분들. 와, 뒤질 뻔했어. 안 먹었잖아.
저승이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어? 어? 아유, 1000개 너무 감사합니다. 탑 저승이 형님 누구십니까? 어디 방 회장입니까? 오, 뭐야?
감사합니다. 낭무형 동생입니다.
아, 낭무 형님 동생. 아, 낭무아이 형님 동생이구나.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낭무아이 형님이라고 이제 옛날에 제가 월상대 방송할 때 좀 도와주신 형님인데, 며칠 전에 이제 오랜만에 연락이 돼가지고 전화통화를 했는데, 형님 동생분이 오셨네요. 형님 감사합니다. 아, 2000개 아이가. 형님 뭐 보고 싶으신 리액션 있습니까? 예? 아, 또 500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 형님 비둘기예요, 형님. 절 몇 개냐고? 갑자기? 아씨, 선물 갑자기 절을 시킨다고? 밥 시켜놨는데? 한 번에 30개야. 왜냐면 이렇게 안 해버리면은 절을 씨발 막 한 2000번은 때릴 수도 있거든. 2000번을 때릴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30개. 절 근데 안 한 지 오래됐긴 했어. 근데 절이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들. 나 108배 하는 사람들 보면 진짜 깜짝 놀랐다. 진짜 저게 힘들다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와, 진짜 절 그때 내가 해보니까 존나 힘들더라. 햄버거 밥 먹고 싶으면 지금 빨리 일단 시작하라고? 뭐를 시작해?
별풍선 3240개 감사합니다.
어, 씨발, 승모가 뭔데? 3240개!
800이요.
108배 하라고? 하나. 제가 일단 43개 했거든요, 형님. 아이고, 계산해서 쉴드요, 형님.
님 별풍선 1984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조승 형님. Yes! 아.
빡부웅님 별풍선 3240개 감사합니다.
진짜 쉴드 없습니까?
형님 그냥 싸우시죠. 형님 그냥 싸웁시다. 저희 사람 뒤지란 소리 아닙니까? 형님 그냥 싸우시죠 저랑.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로제찜닭. 예, 뭔가 마침 뭐 훈련을 하고 먹는 느낌인데, 예. 하, 일로와. 미친 새끼야. 예. 맛은 있네. 확실히 고생하고 이게 또 달라. 고생하고 먹으면 더 맛있어. 오늘 제가 이따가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예, 힘드니까 나한테 뭐라 터치하지 마. 용. 마치 군대에서 진짜 훈련하고 먹는 느낌이고, 어우, 희열이 느껴집니다. 여러분들 진짜. 온도 체크. 아주 좋아. 일로와. 개자식아. 뿅. 팔에 힘이 없어. 팔 왜 이렇게 떠냐고? 안 좋아요. 예, 갑자기 몸이 좀 안 좋습니다. 햄버기 어디가? 용? 또! 와, 타네. 땀을 빼니까 좀 핸섬해졌네요. 형님, 방금 대패 김치찌개 영상 보고 왔는데 또 먹고 있습니까? 존나 힘들게 먹는 식량이다. 함부로 그렇게 말하지 마라. 어? 와, 근데 너무 고되니까 또 많이 안 들어가네. 예. 깍두기 야무지게 먹더라고? 간다. 와, 그래도 좀 먹으니까 낫다. 여러분들 군대 때도 그런 거 있잖아. 너무 힘들어서 밥도 잘 안 들어가는 거 그런 거 같아. 아, 한국요 되겠냐고? 너무 힘들어서 많이 안 돌아가. 괜찮아, 충분해. 나도 호랑이 이빨 다 빠졌지. 옛날에는 운동장 200바퀴 뛰어도 멀쩡했는데, 야, 이거 절점하고 이거 호랑이 이빨 많이 빠졌어. 나도 옛날 같진 않아. 여러분들 마지막 한 입 할게요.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나 진짜 몸이 아픈 거 같지? 먹방 끝.